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에프오엠씨가 끝나면서 악재소로 받아들인 투자자들은 증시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도 좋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살짝 하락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다시 올라가서 강하게 마감했으면 좋겠네요. 매동은 매우 나이스입니다. 개인만 오천억 매도, 외국인 천억 매수, 기관 사천사백억 매수 중, 그리고 연기금도 이백사십억으로 연속적으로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랜시 기준 연기금 매수하이라 보자면은 삼성전자, 엘지엔솔, 엘지이노텍, 엘지화학, 카카오, 현대차, 삼성증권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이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가 무려 천칠백억이나 되기 때문에 오늘 코스닥 상승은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환율은 천이백이십삼 점 구 원으로 대폭 하락 중, 더블유티아이도 계속 하락합니다. 구십오 점 영사 달러. 어제 급등한 미국, 오늘은 소폭 하락합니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중. 코스피 선물은 오랜만에 외국인의 삼천억대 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증시 변동성을 나타내는 빅스는 이십칠 점 구삼으로 조금은 상승 추세에서 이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행이네요. 그리고 현재 세계 증시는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한 불확실성 해소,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협상 타결 기대감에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이번 주의 악재가 전부 다 해소가 되는 걸까요? 그리고 중국도 빠르게 반등하며 모든 악재가 사라지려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대부분 상승 중, 그리고 최근 강했던 카카오뱅크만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메타버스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게임 관련주, 그리고 약한 섹터는 여행 관련주, 육계 관련주, 그리고 원전 관련주가 약합니다. 마지막으로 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항으로 보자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케이비금융, 에스케이스퀘어, 카카오, 하이브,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우리금융지주, 엘지생건을 매수합니다. 빠이요!